그 모습이 일상생활이라는 점.
저도 인싸가 되고 싶어요.
왜 이제 왔어? 왜, 왜 이제 왔어? 왜, 왜? 사람들이 뭔가 좀 저를 찾아주고 뭔가 같이 있으면 좋다고 하는 이유가 저는 남들 칭찬할 거리를 넘어가지 못합니다. 혹시 저보고 그럼 한번 잠깐 딱 봤을 때 어? 이런 거 같은데요? 뭐 칭찬해줄 거 혹시 건덕지가 있을까요 혹시?
오 초.
오 초 드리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이 좋으시네요.
어, 이런 거죠, 이런 거. 피디님도 보시니까 그럼 투톤 하셨는데 안쪽만 염색하신 거예요?
네.
이게 대화의 시작입니다.
어, 오, 너무 좋아.
어, 그러면 오케이, 기본이다. 자, 첫 번째는 여. 그 다음에 야. 제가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무슨 말을 할 테니까 여, 야로 대답해 보세요. 어, 피디님, 기자님 안녕하세요.
야.
아, 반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오다가 머리랑 이런 메이크업까지 바꿔왔는데 좀 저 상태 괜찮은가요?
야.
가, 피디님이 갖고 계신 에너지만 보여주시면 되는데 유행했던 거 바로 바로 또 제로투 아니면 코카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제로투나 코카인 뭐 헤이마마처럼 그 시대에 되게 엄청 막 저희 같은 인싸 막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그런 분들은 되게 보면은 이런 거 잘 안, 안단 말이에요. 아, 또 어디가? 가지마. 코, 코,
그러면 네. 마지막으로 혹시 아마존 댄스 잠깐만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는지.
어.
그거 보러 왔거든요.
어, 먼저 제가 그럼 먼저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음, 보여주세요.
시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Music cue. 자, 우선 처음엔 박찰 때 골반을 살짝 흔들면서 그냥 어, 많이 안 튕겨도 돼요. 튕길 수 있을 만큼만 갑니다. Oh yeah. 알리듬 삽니다. 알리듬 튕기면서 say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이렇게 요래 요래.
이거를 실제로 보니까 아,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와, 배울 수 있을까?
이걸 빠르게 하면 위로 아래로. 어 예, one. 어 예, 어 예, 예. 한 번도 여태까지 춤을 춘 적 없었던 우리 피디님과 함께합니다. 갑니다. Oh yeah. 리듬을 삽니다. 리듬 튀기면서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이렇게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신난다 두 번씩 갑시다. One, two, 아마존 그렇지. Welcome to come to come.
그게 언제 찍으신 거죠? 그 퇴사자나요?
예, 한 달 전에 운 좋게 저희 또 유튜브 티타남 채널에서 저희 아마존 레전드들, 퇴사자들 중에서 좀 뭔가 좀 잘했던 사람 좀 불러보자 라고 했을 때 마침 가는데 좀 촬영 시간 좀 남은 거예요. 앞에 길이가 좀 남아가지고 우리끼리 나가서 에버랜드 가서 좀 놀자, 영상 한번 찍어보자 라고 해서 찍게 된 게 바로 그 영상입니다.
아, 그 원래는 계획이 없었던 건데
그냥 계획에도 없고 그냥 우리 그냥 가서 한번 놀자, 춤추고 오자 라고 한 게 갑자기 떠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좀 어떠신지.
기분 솔직히 말하면 음 좋아요. 좋다는 게 뭐냐면 댓글 중에서 막 되게 와, 일 정말 열심히 했나 보구나, 이렇게 일을 한 게 몸에 보인다, 몸에 뱄네, 이런 것들, 그런 이제 사람들이 구독자분들이 써주는 글 볼 때마다 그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음.
더.
주위에서 연락도 엄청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사실은 스물여덟 살 대학교 삼 학년이면 친구가 없거든요. 좀 조용히 다니고 애들이 이제 밥도 혼자 먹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좀 뜨니까 이제 같이 다니는 학년 애들이 어? 선배? 영상 잘 봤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어? 어, 요놈들 봐라.
봤니?
어? 봤니? 이제, 이제, 이제 밥 좀 같이 먹고 싶지 뭔가 이런, 이런.
뭐 디엠 이런 걸로 좀 뭐 약간 이성분들한테 연락이 오거나 <laughs> 이런 거 없냐?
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해 하트?
혹시 누구 닮으셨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으세요?
그 개그맨 정태호님, 정태호님도 있었고 살짝 살 빠졌을 때는 그 욕먹을 것 같은데요?
어. 아, 빨리 해요.
그 블락비의 피오님.
아, 아, 아. 있어. 있어.
죄송합니다.
있어요, 있어요.
기분 좋은데요?
또 피오 성대모사 할 수...
피오님을 닮은 그 디지몬 있거든요. 디지몬?
네.
그, 그거를 항상 해, 해볼게요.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듣기 좋았던 거는 살이 정말 빠졌을 때는
살이 얼마, 살이 얼마나?
아, 정말, 정말 빠졌을 때, 정말 빠졌을 때는 이제, 아, 딱 두 번 들어봤는데, 배우 이정재님.
테라우치 총독 암살 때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두 개지요.
구멍이 두 개지요. 사실 가장 많이 듣는 말은 개그맨 정태호님입니다.
보고 계신가요?
<laughs>
연락 주세요. 아마존에는 어떻게 입사하게 되셨나요?
때는 바야흐로 군대 병장 시절 나가면 뭐를 할까? 할 게 없는 거예요.
누워서, 누워서 생각할 때.
어, 난 뭐가 하고 싶지, 뭐가 되고 싶지 없는 거예요. 난 꿈이 없다. 내 그릇을 한번 알아보자 라고 해서 에버랜드를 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당시에 이십 대 인싸 남녀들이 오는 곳은 에버랜드 알바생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
막연하게. 왜냐면 에버랜드는 테마, 뭐 테마 공간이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여기서 내가 못 씹어 먹으면은 나는 뭐를 하도 해도 안 되겠다.
음.
그런 마음 들고 전역하자마자 신청서 바로 넣고 바로 면접 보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
좌우명 세 가지가 있는데 역지사지, 두 번째 이겨내면 내 것이 된다, 세 번째는 인생은 확률이다.
오. 음.
아, 인생 확률이다 뭐냐면 사실은 제가 눈을 이게 눈을 뒤집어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단지 그냥 저는 그거를 그냥 믿고 가는 것뿐이죠. 그냥 좋아할 사람은 좋아해라. 그냥 될 대로 되라. 나는 최선만 다할 뿐.
오. 기억에 남는 손님.
제가 와, 이거는 정말 기억에 남아요. 매번 제가 근무할 때를 어떻게 아셔가지고 일하면 이제 비타민 비타오백이나 뭐 같은 거, 어, 비타민 사 같은 것도 주시고, 제 마지막 퇴사 날 저를 그동안 보시면서 찍었던 사진을 인화해서 주신 거예요.
진짜요?
아, 그것도 제가 마지막에 핸드폰에 사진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그 손님이 정말 감명 깊고 이렇게 일을 했, 했었던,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노 부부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 힘들게 돈 모아서 그 손주랑 온 날일 수 있잖아요. 그 테마파크 그날이. 그 분들은 에게 좀 더 좋은 추억을 남겨드리고 싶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일을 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때론 저도 힘들 때가 있고 그렇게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 딱 어떤 분이 디엠으로 아, 오늘 되게 일한 모습 너무 감명 깊었다.
음.
병욱님이 곧 테마파크여서 병욱님 자체만으로도 오늘의 그냥 하루가 즐거웠던 것 같다 라는 딱 말을 듣는 순간부터 아, 이런 마음가짐이, 이런, 이런 마음을 알아보신 분이 계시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런.
저는 꿈이 없었는데 꿈을 찾게 됐거든요. 아, 나는 무대 위에서 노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을 좋아하고 나를 표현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게 뭐 글이 됐든 노래가 됐든 춤이 됐든 시가 됐든 내 뭐 이런 대화가 됐든 정말 이 표현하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아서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노력해보고 싶은 상태예요.
음.
타지 않게 많은 분들이 정신혼미좌를 많이 좋아해 주시게 되셨는, 되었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정신혼미좌 말고도 저의 모습, 어, 저희 천병욱의 모습으로도 종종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엠빅뉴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병욱천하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t's 병욱천하. 이렇게 부드러운 살결 내 몸에 반할걸. 나는 자유, 나는 욕망, 난 모순적인 그대 환상. 지루한 건 딱 질색이야. 와우. 한 걸음 더 가.